자, 이곳은 동천 더 이스트폴의 아파트 현장입니다. 다예라이팅이 얼마 전부터 여기 마이너스 옵션 아파트에 들어와서 조명을 싹 다 바꿨고, 스위치 증설, 그 다음 실링팬, 매립등, 요런 일들을 다 주도적으로 작업을 했고요. 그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. 센서 등, 그 다음에 신발장 밑에 간접 조명이고, 여기는 다용도실 센서입니다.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첫 번째 방은 아이방인데 매립등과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이드 조명으로는 이케아 조명을 설치했고요. 스위치가 한 구밖에 없어서 실링팬은 따로 스위치를 만들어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원래는 주백색이었는데 더 환한 걸 원하셔서 주광색으로 리폼했고요. 그 다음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링팬, 그 다음에 이케아 조명, 그 다음에 스위치 증설해서 실링팬 따로 on off 할 수 있도록 작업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식탁입니다. 식탁에 매립등 4개와 실링팬을 설치했고요. 그 다음에 주방 조명으로는 LED 면조명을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거실 또한 LED 면조명으로 설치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LED 벽시계 루나리스도 설치 완료했습니다. 여긴 다용도실이고요. 센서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작은 방인데 실링팬이 루시어 제품이긴 한데 이건 AC 모터 타케코라는 제품입니다. 요거 때문에 좀 애먹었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스위치로 작업을 해서 증설을 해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조명 센스가 아주 좋으신 것 같습니다, 고객님께서. 그리고 안방도 면조명 작업했고요. 그 다음에 화장대 앞에, 안방 화장실 앞에 화장대 앞에는 매립등 2개 타공해서 작업했고, 저 안쪽에는 드레스룸입니다. 어두울 것 같아서 주광색으로 밝기를 좀 더 밝게 큰 조명으로 작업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두워서 주광색으로 LED 리폼 완료했습니다.
그리고 다용도실, 안방 다용실, 세탁실에 콘센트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셔서 네, 콘센트 이거 증설 작업했습니다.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뿌듯하고 실링팬이 4대가 들어갔는데 잘 돌아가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